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.
아, 이 노래 대박이에요. 너무 좋아. JYJ 찾았다.
송중기 씨도 좋아한다는 찾았다가 29위. 금녀의 공강, 성균관에서 벌어지는 청춘 4인방의 이야기, 성균관 스캔들.
나한테서 도망가라, 김윤식.
이보다 완벽할 수 없는 조선시대 엄친아로 연기 신고식 제대로 치른 Park YUCHUN 씨를 위해 JYJ 멤버 두 사람이 지원 사격에 나섭니다. 통상 2만 장 판매가 대박이라는 OST 시장에서 11만 장 판매를 기록하고 아무런 활동 없이 뮤직뱅크 1위 후보에 오르기도 했죠. 성균관 스캔들의 여성 시청률은 타 드라마에 비해 2배 이상 높았는데요. 바로 꽃도령들 때문.
그런
세상 어디에도 없는 이 남자 송중기 씨 또 나왔군요.
내 머릿속을 온통 당신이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날아다니지?
잘생겼죠?
눈물이 난다. 가슴이 아파와서 또
이 드라마를 통해 이미지 변신에 성공한 송중기, 목소리마저 심쿵합니다. 대체 부족한 게 뭐죠? 하지만 순위에 오른 곡은 따로 있습니다.
내 두 눈이
선물 넷.
극적인 엔딩과 맞물려 시너지를 발휘하는 이 곡.
단 한 번만, 단 한 번만 제발 돌아봐요.
노래 공개 직후 드라마는 시청률 1위에 오르고 사랑은 눈꽃처럼 또한 차트 1위를 점령합니다. 드라마와 OST 윈윈 전략의 대표적인 사례죠. 송중기, 김준수 씨의 인연은 성균관 스캔들, 착한 남자, 그리고 태양의 후예까지 세 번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의 만남, 언제나 옳지 말입니다. 송중기 씨가 보여주는 힌트 나갑니다.